예, 반갑습니다. 오늘 여기 올라오니까 참 감회가 깊습니다. 제가 평생 딱 한 번 해본 일이 이 땅을 경매한 겁니다. 땅이 경매가 나왔는데 얼마를 써놔야 이게 우리가 낙찰을 받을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여러 가지 자문을 구해서 여기가 500평인데 두 번에 걸쳐서 경매를 했습니다. 첫 번째 땅을 경매에서 낙찰이 되고 나니까 노무현 재단에서 여기다가 기념센터를 짓는다는 게 알려져 가지고 그 다음은 이제 더 경매가 나오는데 입찰이 더 어려워져요. 그래서 그걸 못 잡으면 앞에 산 땅도 용도가 없어지기 때문에 꼭 살라고 그땐 더 많이 써놓습니다. 그래가지고 두 번을 다 낙찰을 받아가지고 이 땅이 확보가 되고 나니까 아까 보신 것처럼 이 창덕궁이 이렇게 보이는 그런 아주 좋은 건물이 들어설 수가 있어서 굉장히 가슴 뿌듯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오늘 이렇게 기공식에 참석하니까 정말로 보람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앞으로 잘 지어서 모든 시민들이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동안 준비하신 유시민 이사장님과 천호선 센터장님, 고재순 사무총장님, 그리고 노무현 재단 회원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지난번에 유시민 이사장님께 이 재단 이사장 자리를 넘겨드리면서 굉장히 마음이 무거웠었는데 유시민 이사장이 취임하고 나서 재단이 제가 할 때보다 훨씬 활기차게 아주 잘 돌아가고 회원 숫자도 많이 늘어서 지금 6만 명을 넘어섰고 알릴레오도 아주 잘 많은 시청을 하고 그래서 재단이 굉장히 활성화가 됐습니다. 아주 정말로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앞으로도 고생 좀 더 하셔가지고 이 건물 잘 지어서 좋은 공간이 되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봉화에도 노무현 대통령 기념관을 지금 짓고 있습니다. 착공을 해서 2020년이면 완공해가지고 거기는 여러 가지 기념시설, 기념물 이런 걸 전시하는 공간이 될 거고 여기는 활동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세종시에 노무현 대통령이 추진하신 세종시에 지금 연수원을 하나 더 마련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는 노무현 센터는 활동 공간, 세종시는 연수원, 봉화는 기념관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운영을 하려고 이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아마 다 누구나 느끼시겠지만 요즘처럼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생각나고 그리운 분이 노무현 대통령하고 김대중 대통령이십니다. 두 분 서거 이제 10주년을 맞아가지고 올해 여러 가지 기념 행사를 잘 했습니다. 그동안에 여러 가지 마음 써주시고 도와주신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이해찬 대표님 감사드립니다.